입니다. 오늘은 뭐 어묵국을 만들 건데 일단 레진 준비해 주셔서 레진에 황토색 물감 섞어주세요. 조금만요. 섞어주시고요. 제가 어묵국을 만들다 끊겼어요. 자, 이제 어묵을 잘라줄게요. 어묵. 원래 파도 들어가잖아요. 전 파 안 넣을게요. 그냥 귀찮아가지고 그냥 손으로 뜯고 있어요. 보이시죠? 네, 무, 무, 무. 좀 제가 손에 레진이 묻었어요. 그것도 하필이면 왜 제 손에 묻었지? 제가 포도네일 그거 검색창에도 들어가 봤어요. 근데 없더라고요. 포도네일은 저만 하는 것 같더라고요. 포도네일은. 포도네일 진짜 상큼하고 귀여워요. 상큼하고 귀엽고요. 여러분들도 직접 도트봉이랑 여러가지 준비하셔서 해보세요. 저때 시험을 봤는데 동생 망쳐서 다 지웠어요. 아이. 아, 동생이 자꾸 손톱을 만지는 거에 막 마르지도 않았는데 동생 손에 묻고 막 제 손톱 망가지고 막 그랬어요. 아, 나. 그래서 어제 다 지우고 어제 밤에 했거든요. 저녁? 초저녁은 아닌데. 저녁 때 했었는데 막 동생이 누르고 막 그러고 막 그래가지고 완전히 다 지웠어요. 뭐 혹시라도 그런 점이 있으실 거예요. 언젠가는. 저만 그런가요? 혹시라도 저만 그런 거겠죠. 이 레진이 너무 아까운 거니. 그냥 그릇에 확실히 다 부어야죠. 애들이 다 밑으로 내려가줘야 돼요. 우와카카카. 밑으로 내려가야지 더 맛있어 보이거든요. 넘쳐날 정도의 많은 양들. 좀 뺄게요, 그냥. 아깝지만은 억지로라도 빼야죠. 그래도 이 그릇 넘치게 생겼네.
와크. 어묵국이 되었습니다. 정말 귀엽지 않나요? 여기다 딱 수저 놓을까요? 수저가 여기 있다. 있다. 짠. 어묵국의 수저. 귀엽죠? 네, 귀여우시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모딩국이었습니다. 빠이빠이.